이방 나라의 심판 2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애굽의 바로 왕이 블레셋의 성읍 중인 하나인 가사를 치기 전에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벨론이 근동 지역에서 아예 존재감이 없는 아주 작은 나라였을 때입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블레셋이 멸망한다는 것을 아무도 상상할 수 없는 그때의 예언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바벨론 내 느부갓네살 왕이 애굽을 치고 강대국으로 일어나서 블레셋을 치는 모습을 그림을 보여주듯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블레셋 민족의 아예 씨를 없애버린다라는 거죠. 남김없이 다 없앤다라는 말씀입니다. 백성들은 울부짖고 도울 자들은 아무도 없고 블레셋은 사면초가에 갇힌 것이죠. 누가 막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막으시니 블레셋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극심한지 도리어 예레미야가 하나님에게 간청하고 있습니다. 이제 심판을 좀 그만 멈춰 주십시오. 주님이 보내신 칼이여 언제까지 살육하겠습니까? 라고 예레미야가 간절히 부르짖으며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간청에도 주님의 심판의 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심판하기로 정하셨기 때문에 그 뜻이 다할 때까지 심판의 칼은 쉬지 않고 그들을 진멸하실 것입니다. 이방 나라를 처참하게 진멸하는 하나님을 볼 때 너무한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의 법칙은 언제나 옳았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은 거시적으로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좁은 소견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판단하려는 것은 아주 교만한 행동입니다. 블레셋의 심판 또한 하나님의 결정이었습니다. 이 심판을 통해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두는 진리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는 자신들의 생각과 환경에서 나온 핑계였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명령을 편리대로 타협하여 불순종한다면 그것은 가시가 되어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만드는 요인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이롭게 합니다. 당장 눈에 보기에는 힘들어 보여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하기가 쉽지 않을 때 우리의 판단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말고 그때는 하나님 편에 서서 조용히 하나님을 묵상하는 습관을 가져보십시오. 하나님의 편에 서서 묵묵히 하나님을 묵상하는 습관을 가진다면 세상의 편에서 바라보면 안 될 것 같은 것이 하나님 편에서 서서 바라보면 모든 것이 된다는 믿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종의 씨앗을 뿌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의 씨앗을 뿌리십시오. 반드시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순종의 씨앗을 심어보십시오. 기적을 보게 될 것입니다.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삶의 진리가 됩니다. 이스라엘은 불순종을 뿌려서 평생 블레셋의 가시를 거두었습니다. 순종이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입니다. 오늘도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